영상을 통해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쉬운 건 대부도의 황금 들판에서 농부들이 벼베기가 한창인데요. 그리고 겨울철새인 큰 기러기 떼가 월동지를 향해 쏙쏙 도착하는 장면들이 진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도의 가을 들판은 더욱 풍성하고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부도를 사랑하고 지구의 한모퉁이를 지키는 주민해설사 동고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곳은 시화 방조제를 들어오다 보면 대부도의 끝자락 탄도에 위치한 대부광산 퇴적암층입니다. 대부도의 아픔, 서해안 지구 전체를 의미 부여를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해요. 대부광산이라는 부분을 통해 지구 환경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곳으로 6,500만 년에서 7천만 년 전 케리니키리움이라는 초식 공룡이 뛰어놀던 곳으로 경기도 문화재 제194호 공룡 발자국 화석이 발견된 곳입니다. 화산 폭발로 인해 화산성 쇄설물로 이루어진 퇴적층은 사암, 이암, 역암 등으로 과거 이곳이 호수였다는 걸 입증하듯 모래와 자갈, 진흙 등으로 퇴적층이 형성돼 아름다운 층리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케리니키리움이 들려주는 환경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낌없이 주는 나무 이야기 한 번쯤 다 보셨을 거예요. 저도 무척 감동적인 내용이라 가끔 보곤 합니다. 나무는 소년을 사랑했어요. 소년이 원하는 모든 것, 잎과 줄기, 꽃, 열매까지 다 주었어요. 때론 강한 햇빛을 가릴 시원한 그늘과 집을 지을 목재까지도요. 오랜 세월이 지나 지쳐 돌아온 소년에게 쉴 수 있도록 나무는 마지막 남은 자신의 밑동까지 다 주고도 행복해 했어요. 여기에서 나무가 상징하는 것은 자연이죠. 바로 대부광산 퇴적암층이기도 해요. 오늘날 심각한 기후변화, 기후위기는 인간이 초래한 것으로 지구온도 상승의 마지노선 1.5도, 1도 상승은 해수면이 150cm 수위 상승으로 바다 생물의 먹이 사슬 관계와 인간에게도 악영향을 끼친다고 해요. 삼면이 바다로 이루어진 대부도와 우리나라는 해양 쓰레기로 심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 속도로 진행이 된다면 아마 2050년도에는 지구에 속한 작은 섬들은 다 물에 잠긴다고 과학자들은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생태계의 경고를 조금 더 늦출 수 있도록 텀블러 사용과 용기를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용기를 가지면 어떨까요? 산업이 발달할수록 우리의 삶은 풍요로워졌습니다. 반대로 자연 생태계는 멸종 위기종으로 인해 빈곤의 시대를 맞고 있지요. 적게 먹고 적게 소비하는 운동이 절실할 때입니다. 얼마 전 SNS를 달군 영상 하나가 기억에 남는데요. 맹독을 가진 뱀과 사마귀의 결투 장면이었습니다. 결론은 사마귀의 역습으로 뱀이 최후를 맞는 장면이었는데요. 그 영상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입을 모았습니다. 오, 사마귀에게 큰 행운이 왔구나. 글쎄요. 준비도 안 돼 있고 행동하지 않았다면 과연 사마귀에게 그런 큰 행운이 올 수 있었을까요? 환경은 우리 미래 세대에게 빌려 쓰는 것입니다. 캐리니 키리움이 들려준 환경 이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